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소개해드리는 저는 MC김가영.
김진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자, 라쉬반 남성 속옷이 원래 명품이라는 거는 입어보신 분들 그리고 들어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데, 근데 명품이라는 게 사실 조금 가격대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다 아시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근데 오늘 특별히 준비한 이 첫 방송의 의미를 가지고 이때까지 나왔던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모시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야, 정말 이 불금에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으로 멋있는 분들. <laughs> 저 같은 밖에서 이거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저 약간 다행히 방송하고 있기 마련이지.
네.
저 약간 죄책감 느껴져요.
<laughs> 네.
<laughs> 아니었으면 가거든.
예.
어디로든.
자, 우리가 여기서 하는 이유는 바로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그만큼 활동성, 기능성을 여러분께 직접 보여주고자 감히 여러분들 앞에 저희가 앉아서 안방에서 방송을 한다?
네. 네. 아, 그럼요. 왜 라이브겠습니까?
네. 이거를 입었을 때 편안하다가 아니라 타 제품을 입었을 때 어?
네.
라쉬반이 이렇게 편했는데? 라는 느낌이 온다는 거죠.
네. 보시는 것처럼 엘 클라시코.
엘 클라시코.
<laughs> 네.
우리 남성분들 저처럼 축구 좋아하시는 축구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이미 많은 축구팀들이 있지만 스페인을 대표하는 두 팀입니다.
네.
FC 바르셀로나, 메시가 있는 팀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그죠?
네.
이 두 가지가 라이벌 팀인데도 불구하고 두 가지가 우리 라쉬반에서 라이센스를 땄습니다.
네. 받았다는 게.
와, 우리 쌍피님!
쌍피님!
어머, 어머, 어머!
사랑합니다.
오늘 첫 방송의 첫 구매자입니다. 와! 우리 스태프분들 박수 안 치고 뭐 할까?
<laughs> 자, 바로 마스크 숑숑숑 나갑니다.
야, 저 근데 지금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게 이름이 쌍피잖아요. 쌍으로 두 개 다 구매하셨나요? <laughs> 뭐 구매하셨는지 궁금한데?
양쪽? 육종, 육종?
<laughs> 네네.
레알인지 FC인지 저 그것도 궁금해요.
네, 하나 적어주시면은, 와,
네, 한번 어디 레알 팬들이 많으신지 아니면 FC 팬들이 많으신지.
이거 자존심 대결이거든요.
아, 그렇지.
오늘 첫 구매 과연 레알 마드리드일지 FC 바르셀로나일지.
그렇지.